안녕하세요. 이준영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기독교 구원은 무조건적인 자유를 누리는가 라는 주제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한국 교회에서 전도 프로그램이나 구원에 대한 설교를 들어보면 구원을 얻고 난 다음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 자유함을 강조하는 것을 어렵지 않게 들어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얻게 되는 구원은 우리의 공로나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얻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를 죄에서, 죽음에서, 율법에서 자유케 하기 위한 것임을 강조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해석과 적용에 대해 구십 퍼센트 정도 동의합니다. 그러나 십 퍼센트에 대한 의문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정리하는 구원에 대한 정의가 중요하지 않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교리적인 설명이나 신학적인 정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규정하시는 구원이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구원의 주체가 하나님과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예수님이 설명하시는 구원에 대한 정의가 정확하고 굉장히 중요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전도에 사용하는 대표적인 성경 구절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특히 이 구절에서 쉬게 하리라는 표현으로 인해 대부분 그리스도인과 목회자들은 쉼과 자유에 대해 방점을 찍습니다. 이 구절에 대한 해석은 저 역시 구십 퍼센트 동의합니다. 모든 설교자들의 해석과 적용에 대해 대부분 동의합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이십팔 절로 끝난다면 앞의 해석과 적용에 대해 저는 개인적으로 백 퍼센트 동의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이십구 절을 지나 삼십 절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전체 문장을 살펴봐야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의도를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십구 절을 한번 살펴볼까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나의 멍에를 메고 라는 표현이 나오죠. 삼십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입니다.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서부터 삼십 절의 말씀에 대해 예수님의 의도는 우리의 멍에를 벗고 예수님의 멍에를 대신 지라는 거죠.
이것이 완전한 자유일까요? 아닙니다. 우리의 무거운 짐을 벗고 가벼운 예수님의 멍에를 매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구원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바램은 구원이란 우리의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고 온전한 자유함, 완전한 자유를 누리는 것을 기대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구원은 우리의 무거운 짐을 벗고 예수님의 가벼운 멍에를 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서 봐야 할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무거운 짐을 예수님의 멍에로 대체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무거운 짐은 나 혼자 지는 짐이기 때문에 짐의 무게를 온전히 홀로 담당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짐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복합적인, 포괄적인 내용입니다. 죄의 무게, 죽음의 무게, 삶의 무게를 말하기도 하지만 더 나아가서는 종교적인 무게도 율법의 무게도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멍에는 무엇일까요? 이 멍에가 의미하는 건 무엇일까요? 기본적으로 멍에는 혼자 지는 것이 아니고 함께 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멍에를 맨다는 표현은 어, 농사를 지을 때 두 마리의 소가 함께 멍에를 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부분은 네이버에서 멍에를 검색하시면 지식백과에서 쉽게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이 설명은 넘어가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멍에를 매라는 표현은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멍에를 매어 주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표현만 봐도 기독교 구원은 무조건적인 자유, 완전한 자유, 방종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이런 무, 무조건적인 자유, 완전한 자유, 신앙의 방종을 주장한 것은 기독교에서 과거 이단으로 구, 규정했던 구원파의 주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한국교회는 이단으로 규정한 구원파의 구원론을 흡수해서 기독교 구원으로 가르치고 설교하고 있는 현실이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멍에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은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새 계명을 의미한다고 제 개인적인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새 계명인 서로 사랑하라는 명령을 주셨고 이 새 계명을 지키는 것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요한복음 십오 장에 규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전 영상에서 요한복음 십오 장에 대한 설명을 어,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우리에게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주시기 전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지켰고 그것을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것으로 증명하셨다라고 말씀하셨기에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계명을 지켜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을 증명하라고 말씀하신 것, 이것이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말하는 것인 것, 말하고 있습니다. 이 요한복음 십오 장의 내용을 우리는 명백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상, 산상수훈의 첫 부분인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을 보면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낫지 아니하면 천국에 가-, 들어갈 수 없다고 가르치십니다. 만약 구원이 우리에게 온전한 완전한 자유를 주기 위함이라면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은 논리, 이 논리적 모순이 되게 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꼼꼼히 살펴보면 논리적으로 모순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저 오늘날 우리가 배우는 신학의 안경이 그리고 시, 어, 교리가 뭔가 좀 잘못됐다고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구원의 주체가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자신의 멍에를 매라고 말씀하셨고 그 멍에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입니다. 과거 기독교를 사랑의 종교라고 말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에서 현재 놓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의 멍에입니다. 현재 우리는 제대로 된 구원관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자유함을 강조한 나머지 예수님의 멍에를 내어 던져버리고 우리는 종교적 방종을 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복음의 능력과 본질을 잃어버린 한국교회는 한국 사회에서 지금 무차별적으로 짓밟히고 있습니다. 다시금 복음의 능력과 본질을 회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온 땅을 뒤엎는, 이 대한민국 땅을 뒤엎는데 쓰임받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저 역시 그러한 일들을 위해 미약하나마 열심히 노력하고 사역하겠습니다. 함께 예수님의 새 계명, 예수님의 멍에를 매무로 다시 잃어버렸던 기독교의 사랑, 기독교에서 가르치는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의 삶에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한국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 역시 그 일에 최선을 다해 헌신하고 노력하고 제 인격 변화에 성화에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의 이 짧은 견해와 짧은 생각을 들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시는 평화와 안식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 이준영 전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